아, 내가 여기서 아니다.
자, 사형식 들어갑시다. 사형식 다 알고 있죠? 기본적으로 뭐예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죠. 우리가 일형식은 뭐였어요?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부터 시작한 거지요. 그리고 그 존재하는 것의 본성이 뭔지를 이야기하는 게 일형식이었어요. 그렇지? 더 이상 뭐 뼈가 붙을 게 없어. 있어도 그만이고 없어도 그만인 부사 같은 것만 좀 붙는 거지. 이형식은 존재하는 그 주인공의 실체를 밝혀나가는 거지요. 어떤 사람이다. 비동사 가지고. 또 어떤 상태에 있는 사람이다. 또 어떤 상태를 지닌 물체다. 이걸 얘기하는 거지요. 그리고 지난번에 become 동사 얘기하면서 그것이 어떤 변화를 겪는다까지 다 얘기했죠. 그러면 주인공이 자기 세계에 관련된 건 다 얘기 나오는 거예요. 그 드디어 이제 에너지가 뭔가 자기가 아닌 다른 걸 대상으로 해서 발산되기 시작하는 거죠. 주인공으로부터 나오는 에너지를 받는 대상을 우리가 전문 용어로 목적어라고 하는 거지. 조금 살만하니까 타겟을 둘로 이원화시킨 거예요. 그게 사 차원이에요. 응? 사형식. 간접 목적어 사람이고 직접 목적어가 사물이죠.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뭐뭇을 뭐 하기 시, 시작한다고 이제? 이제는 줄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야. 줄 수 있는 상황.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형식은 다 주다라는 개념으로 가는 거지. 주다. 직접 물건을 주기도 하지만 알려주다, 뭐 사주다, 찾아주다, 만들어주다. 이렇게 주다로 가는 게 사형식이죠. 삼형식은 우리가 완전 타동사라고 그랬지, 그치? 그럼 사형식은 무슨 동사라고 해요? 타동사는 타동사인데 아, 조금 이따 하게 될 오형식이 불완전 자동사이기 때문에 그 사이에 마땅한 표현이 없어. 그래서 사형식 동사를 우리가 주다라고 하는 말로 쓰이기 때문에 수여 동사라고 불러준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누구누구에게 뭐뭐를 알려주다, 가르쳐주다, 뭐 찾아주다, 만들어주다, 어? 요리해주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사형식으로 착각하기 쉬운 삼형식 동사 있다고 그랬지, 그치? 삼형식하고 사형식 사이에 그것만 좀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어쨌든 사형식은 사람이 사물보다 이렇게 앞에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영어는 뭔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자꾸 앞으로 끄집어내는 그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어, 고등영어, 고등영문법 같은 데 가면은요, 문법이 다 파괴돼요. 그걸 이제 고등영문법이 아닌 상태에서는 특수구문이라고 얘기합니다. 특수구문. 막 주어가 앞으로 나오고, 뭐 목적어가 막 앞으로 나오고, 도치가 막 일어나는 것들 있잖아요. 막 생략하고 뭐 난리 납니다. 어? 영어는 줄일 수 있으면 다 줄이는 거고, 그리고 강조하고 싶은 거일수록 앞으로 가져오는 성질을 지닌 언어다 그거야. 여기 사람이 사물보다 앞에 나오는 거는 사람이 사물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노래도 있지요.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그런 노래 있잖아요. 어? 꽃이 아름다워요? 사람이 아름다워요? 사람도 사람 나름이지. 꽃도 꽃 나름이고. 그렇죠? 꽃도 꽃 나름이고. 음, 그런데 당연히 사람이 사물보다 중요한데 어떤 주인공이 뭘 주는 거를 받는 사람이 아니면 그 대상이 이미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 프랑스가 미국 독립 이백 주년을 기념해 가지고 선물을 했죠. 무슨 선물을 했어요?
배웠던 것 같은데. 자유.
그렇지, 그렇지. 응?
오. 그 교과서 부분에. <laughs>
프랑스가 미국 독립 이백 주년을 기념해서 선물을 해준다라고 하는 건 이미 알려져 있어. 그러니까 더 급한 게 아니야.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하냐면 주어 다음에 동사가 가고요. 사물이 앞으로 갑니다. 사물, 사물 앞으로 가요. 뭐를 줬느냐를 이제 강조하는 거지. 누구에게 줬느냐라고 하는 건 이미 다 알려져 있는 사실이기 때문에 사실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 거예요. 어, 그럼 얘가 이제 뒤로 간다 그지? 뒤로 이렇게. 사람. 근데 이거를 저렇게 순서, 그러니까 중요하다고 앞으로 빼놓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거꾸로 얘한테 얘를 주는 게 돼버릴 수 있어요. 그러면 자, 미, 영국이 자유의 여신상한테 미국을 줬다. 그렇게 될 수가 있잖아요. 그게 돼요, 안 돼요? 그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렇게 순서가 바뀌면 여기에 전치사를 쓰고 얘를 묶어줘야지 이제 혼동스럽지 않은 거지요. 어? 얘가 누구누구에게로 바뀌는 거지. 얘는 뭐뭇을 이걸로 바뀌는 거지. 됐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사형식에서 근데 뭐가 중요하냐면 이 전치사가 종류가 세 가지가 있다 이거지. 무슨 무슨 전치사가 있어요. to를 쓰는 경우도 있고 for를 쓰는 경우도 있고 of를 쓰는 경우도 있다. to를 쓰는 경우는 어떤 경우다? 일반적인 수요 동사에서 간접 목적어와 직접 목적어의 위치가 바뀔 때는 to를 씁니다. 두 번째, 우리 for가 일반적으로는 뭐뭐를 위하여 이런 말로 쓰이지만 전치사 for의 속성은 열정이에요. 전치사 for의 별명은 열정이야. 그래서 열정을 가지고 주는 것들과 관련된 건 다 for를 써준다 이거지. 그리고 of는 추상적인 것에 관련된 것을 <clears throat> 나타낼 때 전치사 of를 써줍니다. 자, 요거 각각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to를 쓰는 경우 봅시다. to를 쓰는 경우. 그 사람이 gave her the 어, 아 뭐야, the를 써야 되는데. He gave her the diamond ring. 그가 그녀에게 다이아몬드 반지를 주었다. 그녀에게 줄 거는 대부분 알고 있었는데 뭘 도, 도대체 뭘 줬을까 이게 궁금하면 준 거를 앞으로 빼내서 설명할 수 있다 이거지. 더 급하니까. 얘를 앞으로 빼 이렇게. 그러면 he gave the diamond ring 하고 뒤에다가 그냥 her를 써버리면 그는 다이아몬드 반지에게 그녀를 준 거예요. 어? 막 인간을 뇌물로 바쳐 다이아몬드한테? 그건 말이 안 되잖아, 그치요? 어, 이거는 가장 일반적인 수요동사입니다. 가장 일반적인 수요동사. 이럴 때 아까 뭐 붙인다 그랬어요? to 붙인다 그랬지. 여기다가 to를 써주고 이렇게 묶어주는 거지. 그럼 원래 이 문장 무슨 몇 형식이었어? 사형식이었죠? 이 사형식이었던 문장이 뭐로 바뀌는 거예요? 삼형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지. 묶어주는 건 문장이 뼈대구지 안 들어간다 했잖아. 그래서 이거는 제목이 사형식의 삼형식 전환이라고 제목을 붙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열정을 나타내주는, 열정을 나타내주는 거. for가 들어가는 경우 봅시다. 우리 길라잡이 보니까 for를 사용해야 되는 열정을 나타내주는 주다와 관련된 동사가 뭐 있어요? make. 이거 만들어 주다예요. 만들어 주다.
Choose, 선택해 주다. 아까 선생님이 for가 열정이라고 그랬지? 여기 봐봐. 그냥 위에 나와 있는 거 일반적인 쓰임의 give, 주다 이거 있잖아. 그 있는 거 주는 거예요. offer 제공하다, 있는 거 제공해 주는 거예요. teach 알고 있는 거 가르쳐 주는 거야. lend 있는 거 빌려주는 거야. 그 다음에 약속하다, 할 수 있는 거 약속하는 거예요. send 있는 거 보내주는 거야. 다른 것들은 다 그냥 있는 거 갖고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이야. 근데 거기 만들어준다. 이거는 주, 주어가 주인공이 자기의 재능도 시간도 또 필요하면 돈도 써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열정이 없으면 만들어 줄 수가 없어요. 선택해 주는 것도 상당히 힘든 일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힘들거나 돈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건 다 열정이 반영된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거야. 거기 있는 동사 중에서 find 찾아주다. 뭐 찾아줄 때 얼마나 신경 씁니까? 이거 어디 있는지 모르는 걸 찾아주는 거잖아, 나도. 그 다음에 build 지어주다. 그리고 사주다. buy나 get. 또 cook 요리해 주다. 이거 다 정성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누군가에게 무엇을 해주는 거. 그런 수여 동사는 for를 이용한다 이거지. for. 예를 들어서 she made me the hat. 그녀가 나한테 그 모자를 만들어 주었어요. 그런 얘기지요. 모자가 그냥 뚝딱 하면 만들어집니까? 쉽진 않잖아, 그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전환시킨다 그러면 she made the hat. 그리고 전치사 뭘 쓴다 그랬어요? 만들어주다니까 열정이 들어간 거지, 그치요? 정성이 들어간 거지요. 그래서 for me 이렇게 해주면 전치사부터 마지막 명사는 묶어준다 그랬습니다. 문장에 뼈대구지 안 들어간다 그랬지요. 그래서 이렇게 사형식이 삼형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지. 세 번째가 추상적인 것을 어, 주는 그런 어부. 추상적인 게 뭐예요? 거기 나와 있는 동사 볼까요? ask지, ask. ask는 요청하다 그런 얘기죠. 부탁하다 그런 말입니다. beg도 마찬가지고 inquire도 요구하다 그런 말이고 request 요청하다, require 다 요청하다 같은 뜻입니다. 이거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이런 경우입니다. 음, May I ask you a favor? 그러면 이거 당신에게 한 가지 호의를 요청해도 될까요? 그런 얘기죠. 당신에게 한 가지 호의를 요청해도 될까요? 이거 부탁 좀 할게요. 그런 말이잖아. 근데 이거는요, 부탁을 받을 사람이 여러 사람이 있을 때 그때 당신한테 부탁할게요 이거야. 근데 부탁할 사람이 한 사람밖에 없어. 그러면 거기서는 당신에게가 중요해? 부탁한다는 게 중요해? 부탁한다는 게 중요하지. 아니, 공원에, 공원에서 길을 걷다가 갑자기 내가 뭐 핸드폰을 좀 써야 될 일이 생겼어. 아니, 부탁 좀 하나 드리겠습니다. 당신한테. 그 사람밖에 없는 거야. 당연히 그 사람한테 부탁하는 거지. 그럴 때 어떻게 하는 거야? 핸드폰 좀 써도 될까요? 당신 거는 당연히 한 사람밖에 없으니까 안 써도 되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표현할 때는 이것도 어떻게 바뀐다는 거예요? May I ask a favor가 앞에 나오고 사람이 뒤로 가는데 이거는 물건을 주고받는 게 아니잖아. 그렇죠? 추상적인 겁니다. 추상적인 거. of를 써서 of you가 되는 거죠. 이것도 묶어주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전환이 되는 거지. 사형식이 삼형식으로 전환되는 거지. 사형식에서는 두 가지가 주의해야 될 거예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해석이 사형식으로 된다고 그래가지고 원래는 삼형식인데 사형식으로 잘못 썼을 때 어? 이거 사형식 아닌데 그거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원래는 사형식이었는데 이렇게 삼형식으로 전환시켰을 때 제대로 된 전치사 to, for, of 중에 제대로 된 전치사를 잘 골랐나 이거를 물어보는 게 또 하나 포인트다 그 얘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요? 자, 조금 이따 필기하고요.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오형식 잠깐 합시다. 오형식. 오형식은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에서 우리가 의사소통과 정보교환의 가장 첫 단계가 존재하고 있는 거에 대한 설명이었죠. 이제 사람이 자기 영역을 벗어날 역량을 갖추면서 아까 대상을 갖는 목적어를 가졌잖아. 삼형식에서. 차원이 높아진다는 거는요, 그 목표를 설명하는 거예요. 대상을 설명하는 거야. 이해됩니까? 삼형식 플러스 이형식이야. 삼형식 플러스 이형식.
그래서 오형식이야, 그게. 주어 동사 목적어 나왔잖아. 그리고 목적어에 대한 또 보충 설명하잖아요. 삼형식 플러스 이형식이라고 설명을 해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하고 목적 보어입니다. 자, 이거 예를 들어 보면 아까 선생님이 오형식은 삼형식 플러스 이형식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called him our hero 그랬어요. 우리는 그를 우리의 영웅이라고 부릅니다. 그런 얘기지. 그럼 여기서 우리는 부른다 그를. 여기까지가 몇 형식이야? 삼형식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요 문장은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요. He was our hero예요. He was our hero. Hero. 그러면 주어, 동사, 주격, 보어. 몇 형식이야 이거? 이 형식인 거지? 그래서 오형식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저렇게 삼형식과 이형식을 한꺼번에 묶어놓은 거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보세요. 우리가 이 형식 공부할 때도 주격 보어 자리에 뭐가 있었어요? 여기 지금 여기에 목적 보어인데 이 형식에서도 이 형식에서 주어, 동사, 주격 보어에서 이 형식에 우리 뭐 나왔었어요? 명사 나왔었고 형용사 나왔었고 부사 나오면 안 된다고 그랬죠? 마찬가지야. 오형식에서도 목적어하고 목적 보어는 이 형식 관계예요. 그래서 목적 보어 자리는 마찬가지로 뭐가 못 나온다고? 명사, 형용사는 나오지만 뭐는 나올 수가 없다? 부사는 나올 수가 없다. 그래서 이 형식하고 비슷하게 오형식에서도 이런 실수를 범하게 됩니다. 어떤 실수를 범하게 되냐면 she, she made me angry. 그녀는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요. 어? 자, 그럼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그녀가 나를 만들었어. 여기까지 딱 끝났으면 그녀가 우리 엄마지. 내 엄마지 나를 만들었다 그랬으니까 삼형식인데 지금 요거하고 요거 사이는 어떤 관계야? I was angry야, angry.
내가 화났다 이거야. 그런 상태로 나를 만들었다는 거야. 근데 여기다 angry를 쓸 수 있어요? 나는 화나게 였다. 이게 돼요? 화나게 였다? 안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이제 삼형식 플러스 이형식을 해서 오형식으로 만들어 놓고 저렇게 써 있는 거를 해석하면 그녀가 나를 화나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다가 틀린다 이거지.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는 거는 angry, 내가 화난 상태가 되게 했다는 거. 화난 상태가 되게 했다. 그래서 angry라고 하면 안 되고 이거 뭐라고 해야 된다고? 여기 나온 것처럼 angry라고 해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일단 여기까지 해서 오형식의 기본적인 개념을 잘 이해를 해야 돼. <clears throat> 그리고 <clears throat> 삼 차시 잠시 후에 들어갔을 때 그럼 오형식에서 나오는 핵심적인 오형식 동사는 뭐가 있냐? 어? 오형식 동사에 관련된 시험 문제는 맨날 나왔던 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럽니다. 그거 우리 이제 길라잡이 일 다시 오 페이지에 있는 거 그 영역을 벗어나서는 거의 안 나온다 그 얘기야. 뭔 얘기인지 알겠지요? 일단 여기까지 잘 정리하고요. 지금 오형식에 대한 이 설명은 길라잡이 일 다시 오 쪽 넘어가서 그 옆에 페이지에다가 좀 설명을 해 놓으세요. 아니, 길라잡이 일 다시 오 쪽 거기 옆에 페이지 거기. 그래 나중에 딱 펼쳐놓고 보면 그게 오형식에 대한 설명이라고 하는 걸 이해할 수 있잖아. 사형식에 대한 요 예문을 다 써놓는 게 좋습니다. 알겠지요? 예문 다 잘 써놓고 오형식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 요거 일 길라잡이 일 다시 오 쪽 옆에 여백에다가 오형식의 개념 해가지고 잘 써놓으세요. 그리고 이제 일 다시 오 쪽에는 오형식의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 요약해 놓은 겁니다.